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살펴볼 문제는요, 블랙라벨 3스탭 수학상 복소수 파트에 있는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복소평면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왕 문제를 푸는 거니까 우선은 이제 교육 과정 선상의 정석적인 풀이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정석 풀이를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복소수 G가 지금 보는 바지 A 플러스 BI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주의사항은 A가 0보다 작고 B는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자, G제곱에서 지금 G바를 지금 뺐더니 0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어떤 되게 복잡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 녀석을 정수로 만드는 그때 두 자리 자연수 n의 개수를 지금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보시면 G바는 G의 켤레복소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여기에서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a 플러스 bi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G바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a 마이너스 bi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요, G의 제곱 마이너스 G바라고 하는 게 결국엔 0이라고 했으므로, 자, 그냥 곧이곧대로 한번 써서 나타내면 되겠죠. 자, 여기서 빼기 다시 a 마이너스 bi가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는 a의 제곱에, 자, 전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마이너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bi가 이렇게 나오고요. 마이너스 a의 플러스 bi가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허수는 허수끼리 그리고 실수는 실수끼리 모아주시면 되겠죠. 자, a의 제곱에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이렇게 오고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되는데, 플러스에다가 다시 2ab 플러스 b의 i가 된다라고 하시면 되고, 자, 얘가 결국에는 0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는 a랑 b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지금 0보다 작고 크고 이런 식으로 대소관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실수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뿐만 아니라 복소수 a 더하기 bi라고 했으니까 이 a와 b는 당연히 어떻게 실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요 녀석이 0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요 녀석도 0이 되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한번 봅시다. 자, 요 내용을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B라고 하는 것으로 묶었을 때 결국에는 2a 플러스 1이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0이 되어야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B라고 하는 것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므로 결국에는 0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 내용을 여기에다가 다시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보면 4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분의 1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고 0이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므로 4분의 3은 결국에는 b의 제곱에 해당이 되는데 b는 역시나 0보다 크다라고 했으므로 결국에는 어떻게 쓰면 돼요? B 자체는 결국에는 2분의 루트 3이 되더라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g라고 하는 게 결국에 지금 보시면 2분의 그리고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루트 3 i가 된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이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이 2라고 하는 것을 좌변에다 곱을 해서 2 곱하기 g다라고 보시면 되고 플러스 1 얘는 루트 3 i가 된다라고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역시나 우리가 배운 대로 양쪽을 제곱을 하면 되는데, 자, 양쪽 제곱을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4의 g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4g 플러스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퀄 마이너스 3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므로 마이너스 3을 좌변으로 옮겨주시고요. 4로 다시 약분 처리를 하게 되면 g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이러한 식을 보셨을 때 자연스럽게 양쪽에다가 g 마이너스 1에 1을 서로 어떻게 곱을 한다 라고 보시면 결국에는 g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g의 제곱 플러스 g 플러스 1은 0입니다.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g의 세제곱은 결국에 뭐가 된다? 1이 된다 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얘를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거냐면 요 녀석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안쪽에 있는 것을 먼저 해결을 해야 된다는 뜻이니까, 자, 그러면 g의 제곱에 다시 플러스 g가 될 거고 플러스 1이 될 거고 플러스 g의 제곱 플러스 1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뭘 하는 거냐면요. g의 5제곱 같은 경우에는 g의 세제곱 곱하기 g의 제곱에 해당이 되니까 요 녀석이 결국에는 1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고 그 녀석의 n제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요 녀석이 결국에 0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통째로 그냥 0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남는 것은 다시 어떻게 해요? G의 제곱 플러스 1에 다시 n제곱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지금 요 녀석은요 또 어떻게 쓸 수가 있습니까? 얘는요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g의 제곱 플러스, 다시 쓰겠습니다. 자, 자, g의 제곱 플러스 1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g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이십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말인즉슨 결국에는 마이너스의 g에 그 다음에 n 거듭제곱이다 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나름의 이제 변형을 한번 해볼 건데 보기 좋게 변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세제곱이 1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에다가 g의 세제곱이라고 이렇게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3분의 n 거듭제곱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 말인즉슨 무슨 뜻이냐면, 자, 혹시라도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마이너스 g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의 g의 세제곱이다라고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녀석에 3분의 n 거듭제곱을 하면 결국에는 식 자체가 서로 동일하게 되겠죠. 근데 얘 자체를 풀어보면 지금 마이너스인데 세제곱이라고 하는 홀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의 g의 세제곱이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얘를 한번 보시면요. 얘 자체가 결국엔 뭐가 됩니까? 1에 해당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1에 3분의 n 거듭제곱이고 얘 자체가 결국에는 정수값이 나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결국엔 뭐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까? 이때 n 자체가 결국에는 3의 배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n이. 자, 그러면 결국에는 n이 3의 배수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에는 뭐 두 자리라고 했으니까 1부터 100까지 3의 배수는 33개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서 빼기 어떻게 해요? 3을 하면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30이 결국에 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나온 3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1부터 10까지의 어떻게 해요? 한 자릿수 중에서 결국에는 3의 배수가 3개다. 그러니까 1부터 9까지가 3개에 해당이 되니까 전체 33개에서 빼기 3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이제 좀 지우고서 제가 그 다음 풀이를 좀 보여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 이제 보시면 되는데, 복소평면을 공부하신 분이 이거를 또 이렇게 복잡한 걸 또 적용을 할 수 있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좀 지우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교육과정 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이제 사실 과한 내용이기는 하지만 뭐 이미 알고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뭐 또 나쁜 것은 아니겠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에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자, G랑 그 다음에 G바의 관계에 대해서 기하학적으로 파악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고요. 자, 이 기하학적으로 파악을 하자라는 것은 결국에는 복소 평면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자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g라고 하는 녀석이 코사인의 세타 그리고 플러스 i의 사인 세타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복소평면에 대한 내용을 알고 계신 분, 그리고 드무아브르 정리를 알고 계신 분이 이 내용을 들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시는 분은 제 강의 다른 그 복소평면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먼저 보시고 이걸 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결국에는 이런 뜻이거든요. 이 녀석의 제곱과 이 녀석의 제곱의 합이 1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원운동을 하는 이러한 직교좌표계 선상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단위원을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게 X축 그리고 이 녀석이 Y축. 자, 그래서 이 녀석은 이제 실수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요 녀석은 어떻게 허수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의 세타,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코사인의 세타, 그 다음에 콤마 사인의 세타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쓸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G bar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뭡니까? 코사인의 세타에 다시 마이너스의 i의 사인 세타가 되거든요. 자, 그런데 얘를 다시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볼 건데, 이 코사인의 세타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자, 플러스의 i에다가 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다라고 이렇게 표현도 가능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무슨 뜻이냐면 세타 자체를 양의 각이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세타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요 녀석이 세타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요만큼, 즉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요만큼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 두 녀석은 어떤 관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냐면 결국에 x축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예, 서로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요 녀석의 좌표 자체가 결국에는 코사인의 마이너스 세타, 콤마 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결국에 요 녀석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뭐라고 하면 됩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떤 내용이 있냐면, 왜 이 설명을 했냐면 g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g bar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즉슨 이런 뜻입니다. G라고 하는 녀석을 이렇게 뒀습니다. 자, 어떻게 뒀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g의 제곱이라고 했을 때는 드무아브르 정리에 의하여 g의 제곱은 결국엔 어떻게 쓰면 돼요? 코사인의 2세타 플러스 i의 사인의 2세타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각 자체를 두 배로 했을 때 얘가 결국엔 뭐랑 같다라는 뜻이죠? G bar랑 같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말은즉슨 무슨 뜻이냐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봅시다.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 녀석이 x축, 실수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요 녀석 허수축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배를 했을 때 결국엔 G바가 된다. 근데 이 G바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G의 어떻게 해요? X축 대칭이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G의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했을 때가 G바에 해당이 되는데, 각을 두 번 갔을 때 또 어떻게 서로 같아져야 된다. 예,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려면 120도만큼 회전을 시켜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 녀석이 결국에는 120도. 자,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와야 된다는 뜻이냐면 G가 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녀석의 제곱을 하게 되면 결국엔 뭐가 된다는 뜻입니까? 자, 지금처럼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요 녀석이 결국에는 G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G바라고 했으니까 결국엔 어떻게 해요? 요 녀석에 대해서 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120도만큼 한 번 더 이렇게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자, 그러므로 이러한 관계가 성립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세타 자체를 120도로 확정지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G라고 하는 녀석은 그러므로 코사인의 120도 더하기 i의 사인의 120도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녀석은 코사인의 120도니까 결국에는 뭐 마이너스의 코사인 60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의 i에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g 자체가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 얘는 x축을 기준으로 해서 120도만큼 회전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120도만큼 몇 번을요? 세 번을 회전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X축 선상에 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가 1에 해당이 되고, 아, G의 세제곱을 하게 되면, 즉 세 번을 어떻게 해요? 회전을 시키게 되면 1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을 하면 된다는 뜻이고요. 그럼 G의 세제곱이 1이다라고 했으니까 위에 있는 식을 또 아까처럼 변형을 하면 됩니다. G의 제곱 플러스 G 플러스 1 다시 플러스 G의 제곱 더하기 1, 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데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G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G의 제곱이거든요. 자, 파란색. 그리고 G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런데 G가 결국에는 X좌표 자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Y좌표가 2분의 루트 3인데 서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라고 하게 되면 요 길이가 서로 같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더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2분의 1끼리 두 번을 더하게 되니까 여기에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녀석을 합하게 되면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다시 1을 어떻게 해요? 예, 더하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1을 더한다라는 것은 요 녀석이거든요. 여기 있는 1,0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0에 해당이 되니까 마이너스 1과 1을 서로 더하게 되면 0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므로 요 녀석은 당연히 0이다 라고 해주셔도 돼요. 자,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글쎄요, 여기에서 뭐 굳이 복소평면까지 이거를 활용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양쪽에다가 그냥 g 마이너스 그 다음에 1을 이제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녀석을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얘가 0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뭐 요 녀석은 0이다 뭐 이렇게 바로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요, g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요 녀석이었고요, 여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지금 1을 더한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우리가 뭐 굳이 이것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데, 뭐 1에다가 다시 더하기, 그 다음에 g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g 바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쓰면 됩니까? 마이너스의 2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2분의 루트 3 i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G제곱이 g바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요 녀석을 이제 풀어보면 2분의 1에 다시 마이너스의 2분의 루트 3 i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는요, 좌표화를 시키게 되면 우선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자, 살짝 지우고, 자, 여기가 결국엔 뭐가 된다? 2분의 1. 그리고 요 녀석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뜻이냐면 요 녀석의 각 자체가 60도에 해당이 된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결국에는 얘 자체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어떻게 쓰면 돼요? 요렇게 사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납득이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요 녀석을 코사인의 마이너스 60도 그리고 플러스에다가 i의 사인의 마이너스 60도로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그럼 그 녀석에 지금 뭐라고 했냐면 n거듭 제곱을 했을 때 어떻게 한다? 결국에는 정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마이너스 60도만큼 지금 회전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 번 가게 되면 180도가 되면서 여기 마이너스 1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세 번을 가게 되면 또 여기에서 어떻게 해요? 1이 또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허수축에는 어떻게 해요? 걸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때의 n이라고 하는 것은 3의 배수가 당연히 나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 번씩 갈 때마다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예, 정수값이 계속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n이 3의 배수니까 1부터 100까지는 33개, 1부터 그 다음에 9까지는 3개, 그러니까 결국에는 33에서 3을 뺀 30개가 결국엔 답이 된다라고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